다음 식의 대입을 이용하여 연립방정식을 푸는 과정입니다. 가마에 들어갈 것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를 우리는 빈칸 추론 문제라 그러는데, 추론이라는 것은 어떠한 판단을 근거로 삼아 다른 판단을 이끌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대해서 주어진 조건대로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여기다가 빈칸을 집어넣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미지수 y를 없애기 위하여 기역을 니은에 대입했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기역식을 이 니은에 대입했다 이 말이죠. 지금 가라는 식은 그러니까 이 y인데 y가 있었는데 y 자리에 2x-1을 집어넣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1번은 제끼시고, 그래서 나는 여기에 이제 2x-1을 집어넣으면 3x 플러스 두 배인 거니까 4x-2가 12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건 7x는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이항되는 거니까 플러스 2가 되면서 14가 나오겠죠. 그럼 나에 들어갈 숫자는 14가 되겠네요. 근데 10이라 그랬기 때문에 제끼시고, 그래서 양변에 7분의 1을 곱하게 되면 다는 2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제끼시고, 그러면 그대로 다에 2를 기역에 대입하면 그랬어요. 기역에 대입을 해라 이 말이죠, 지금. 그럼 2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4 빼기 1이기 때문에 y는 3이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